아니 여보, 테이블 위에 저거 뭐야? 이혼 서류라니 장난하자는 거야? 농담하는 거 아닌데? 난 진심으로 너랑 이혼하고 싶어. 오늘이나 내일 중에라도 네가 그 이혼 서류 좀 내줘. 왜 그리 갑자기 이혼하자는 건데? 뭐가 불만이길래? 아, 몰라. 그냥 너랑 함께 지내는 게 지긋지긋하다고. 내가 하려는 것마다 일일이 태클이나 걸고 자기 생각대로 일이 안 흘러가면 바로 히스테리나 부리고 애가 태어난 후로는 더 심해졌잖아. 애 교육이 안 좋다는 소리만 하고. 난 그게 싫어 이제. 내가 왜 너한테 속박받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뭐? 어이가 없네. 나라고 좋아서 그렇게 잔소리하는 줄 알아? 근데 당신은 집안일이나 육아나 전부 다 나한테 떠밀고 내가 말을 안 하면 계속 소파에서 뒹굴거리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 나보다 귀가 더 빠른데 밥도 안 하지. 유치원 가서 애 한 번을 안 데려오지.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제대로 버리지도 않고 밥 먹고 그릇조차 안 치우잖아. 심지어 내가 뭘 부탁해도 듣는 둥 마는 둥 자기 할 것만 하고 아빠가 그런 식으로 사는데 도대체 애가 뭘 보고 배우겠어? 냅두면 내가 알아서 한다고. 시간이 있을 때 한꺼번에 하려고 그랬던 거야. 모든 일이 당신 생각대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게다가 나는 밖에서 땀 흘려가면서 일하느라 많이 힘들다고. 너랑은 달라. 나도 일하거든? 냅두면 알아서 한다고 그러는데 그냥 집안일 하기 싫어서 핑계대는 거잖아. 결혼하기 전에 가사 나눠서 하자고 했던 약속은 어디로 간 건데? 그렇게 지나간 얘기나 꺼내오면서 쫑알쫑알 사람 괴롭히는 게 짜증나 죽겠단 소리야. 옛날에는 그래도 귀여운 구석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잔소리나 하는 아줌마가 다 됐어. 나는 이제 좀 자유롭고 싶어. 지금까지 항상 제멋대로 살아와 놓고는 자유는 무슨. 너무 무책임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 남편으로서도 애 아빠로서도 진짜 무책임해 당신. 지우도 아직 4살밖에 안 됐는데 모든 책임을 나 몰라라 하겠다는 거야? 애 교육에 좋지도 않은 애 아빠는 필요 없는 거 아니었어? 당신이 뭐라고 하든 난 이제 당신이랑 같이 살고 싶지 않아. 그냥 이혼하자. 걱정 마. 금전관계는 똑바로 정산해 줄 테니까. 나도 책임감 있는 남자니까. 아, 그래. 마음대로 하세요. 이혼이든 뭐든 알아서 해. 금전면에서 제대로 책임질 수 있다면 말이야. 알겠다잖아. 이혼 서류도 다 준비해놨으니까 내고 합의만 하면 돼. 아, 맞다. 집 말인데 나는 이제 새 아파트 샀으니까 그 집에서 계속 살아도 돼. 당신이 대출 갚을 돈이 된다면 말이야. 진짜? 고마워. 어? 이미 익숙한 집인데 준다고 하면 감사히 받아야지. 지우도 지금 유치원 잘 다니고 있는데 굳이 옮기려면 또 부담되잖아. 여튼 고마워. 앞으로도 잘 살게.
헐, 정말로? 진짜 괜찮은 거야? 뭐가? 아니, 뭐 대출이라든가 말이야. 내가 나가면 수입이 확 줄어들 거 아니야. 계속 대출 연체하면 집 경매로 넘어갈걸? 알고 그러는 거야? 그런 당연한 걸 누가 모르겠어? 내가 당신도 아니고. 집 대출이든 유지비든 내 벌이로도 충분히 커버되니까 걱정 마. 에이, 네 벌이로는 절대 불가능하지. 고작 중소기업 사무직 다니면서 그 집을 감당할 수 있다고? 뭐라는 거야? 나는 사무직이 아니라 간호사인데? 대학병원의 수간호사야. 뭐? 돌아가신 아빠가 남겨준 부동산 수입도 있고 주식 배당금도 들어오니까 돈 때문에 고생할 일은 없어. 병원 간호사? 당신이? 장인어른이 부동산이랑 주식을 남겼다고? 뭐야 그게? 다 처음 듣는 얘긴데. 뭐야, 그걸 몰랐어? 같이 사는데 아내 직업조차 몰랐다고? 우리 결혼한 지 몇 년째인데 아빠가 남겨준 유산에 대해서도 당신한테 다 말해줬잖아. 아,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흘려들었나 보네. 부동산이랑 주식은 그렇다고 해도 내 직업도 몰랐다니. 그 정도로 나한테 관심이 없었구나. 진짜 놀라다 못해 깬다 깨. 그럼 당신 혼자서 빚을 다 갚을 수 있겠단 거야? 생활비도 문제 없고? 내가 없이도? 설마 당신 혼자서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줄 알았어? 매달 170에서 190밖에 못 버는 당신이? 생활비랍시고 꼴랑 50만 원밖에 안 줬으면서 어이가 없네 진짜. 뭐라고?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그니까 당신이 없어도 상관없어. 그냥 안심하고 나가도 돼. 그래, 그럼 우리 이대로 이혼하는 거다. 나는 내 예금 통장 들고 나왔으니까 재산 분할도 이걸로 딱 마무리 짓자. 이제 얘기 끝난 거야. 왜? 아직 안 끝났을 텐데? 왜? 뭐가 더 있는데? 이혼하고 난 집을 나갈 거고 집이랑 예금의 절반을 준다니까? 이러면 된 거잖아. 무슨 소리야. 아직 중요한 얘기가 남아있잖아. 당신이 산 아파트에 대해서 말이야. 내가 산 아파트가 뭐 어쨌다고? 뭐 내가 감당 못할까 봐? 나는 뭐 아파트에서 살면 안 돼? 당신이 어디서 살든 내 알바는 아니지만 당신 그 집 살 돈 어디서 구한 거야? 알아서 뭐하게. 내 마음이지. 아니지. 그건 당신이랑 나랑 공동저축에서 냈을 거 아니야. 그 아파트 산 돈 말이야. 그게 뭐 어때서? 내가 매달 일정 금액을 넣고 모아온 통장으로 낸 거라고. 내 돈인데 내가 어떻게 쓰든 당신이 뭔 상관이야? 상관 있지. 말했잖아. 공동저축이라고. 나도 그 통장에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해왔어. 즉, 당신이 갖다 쓴 돈의 절반. 아니, 정확히는 7할은 내 돈이란 소리야. 그니까 그 돈은 다 내놔.
뭐? 7알? 그게 무슨 소리야? 카드를 내가 들고 있었는데 돈을 어떻게 넣었단 건데? 입금은 통장만 있어도 가능한데? 내 통장이든 당신 통장이든 다 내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통장 기록만 봐도 내가 얼마나 넣었는지는 금방 알 수 있는데? 말도 안 돼. 하긴 내가 생각한 돈보다 많다 싶긴 했는데. 뭐 그렇게 쓴 돈도 재산 분할 대상이니까 꼭 다 돌려줘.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 아파트 사는데 돈 다 써버렸고 심지어 그중 7할이라니 절대 못 내. 돈을 못 낸다면 어쩔 수 없네. 나랑 지우랑 별장으로 쓰지 뭐. 무슨 소리야. 누가 그걸 허락해 준대? 그래 못하겠지. 여자랑 같이 지낼 생각으로 샀을 테니까. 뭐? 여자라니 그걸 어떻게... 뭐야? 설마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당신이 업소녀한테 돈 갖다 바치는 건 이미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말도 안 돼. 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숨겨왔는데. 완벽은 무슨. 당신이 술에 꼴아서 돌아올 때마다 옷을 갈아입혀준 사람이 누군지 알고? 매번 주머니에 들어있는 외도 증거, 유흥업소 영수증, 명함, 그걸 몰래 빼내서 숨겨준 건 다 나였어. 여자 향수랑 비싼 술 냄새를 풀풀 풍기고 잠꼬대로 자꾸 다른 여자 이름 부르는데 모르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닐까? 대체 어디가 완벽했다는 건지 좀 알려줄래? 아니, 말도 안 돼. 그래, 나도 그냥 잠깐 그러다 말겠지 하고 모른 척 넘어가줄 생각이었는데 내 돈을 들고 나가서는 딴 여자랑 살 집을 사고는 뻔뻔한 얼굴로 이혼하자고 나오면 나라고 그냥 용서해줄 수는 없지. 여튼 아파트 산 돈 7할이랑 외도에 대한 위자료, 지우가 성인이 될 때까지 들 양육비, 그걸 다 내준다고 하면 나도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줄게. 아, 물론 약속대로 이 집은 내가 가져간다? 그렇게 꼭 다 가져가야만 하겠어? 난 뭐 먹고 살으라고. 피도 눈물도 없냐? 난 그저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고 있을 뿐인데 내가 뭐 되지도 않는 요구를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그래도 그렇게 되면 나는 한 푼도 안 남아. 아파트도 유지비가 들 텐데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야? 그럼 그냥 아파트를 팔면 되지 않을까? 사자마자 파는 건 좀 마음 아프겠지만 달리 방법이 없잖아. 당신은 내 돈을 훔친 거나 다름없으니까. 아, 맞다. 당신이 만나고 다니는 그 업소녀 말인데 얼마 전에 잠깐 만나러 다녀왔거든? 뭐? 걔를? 어떻게? 아까 말했잖아. 영수증이며 명함이며 다 있는데 왜 모르겠어? 내가 찾아가서 좀 물어봤는데 당신이랑 같이 살 생각은 조금도 없다고 그러던데? 그냥 손님 이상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데. 뭐? 그게 뭐야? 거짓말하지 마! 분명 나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다고 그랬다고. 당연히 그냥 립서비스겠지. 그것도 몰라?
게다가 당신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말한 것도 아니잖아. 당신만 진심이었나 봐. 그럼 이혼하겠다는 건 알겠으니까 돈은 꼭 책임져. 아니, 잠깐만. 나 그냥 다 농담한 거야, 농담. 왜 이렇게 진지해? 바로 집으로 갈 테니까 얘기 좀 하자. 난 당신이랑 할 얘기가 없는데? 원하는 대로 알아서 자유롭게 사셔. 두 번 다시 안 와도 돼. 그럼 안녕. 어, 잠깐만! 그 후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지만 제가 현관에 이중잠금을 걸고 창문도 다 잠가버려서 들어오지 못하고 결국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저는 변호사를 고용해 남편에게 재산분할과 위자료, 양육비를 청구했고 거의 제가 원하는 대로의 금액을 받고 저희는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산지 얼마 되지도 않는 아파트를 팔고 저축도 전부 잃게 되어 현재는 회사 창고에서 이불만 깔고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